천국은 나만 갖는 거 아니라 내 후손들에게도 내 자손 물려줘야 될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입니다. 그 기업을 물려줄 줄 아는 자가 돼야 된다 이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좋은 믿음을 물려주고 좋은 신앙을 물려주는 것, 그거는 부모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다. 그래서 예수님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들을 위해서 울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게 그렇게 불쌍해? 그게 아니요. 그 예수를 믿지 못하는 내 새끼들 때문에 가슴을 찢고 애통해하고 분통이 터져 울어야지 하나님 앞에. 음. 왜 그 태를 통해서 새끼를 줬겠어? 누가 새끼 많이 나래 그러면? 음. 책임을 지려고 새끼 난 거 아니야? 이 땅의 유산도 물려줘야 되지만 천국의 유산도 못 물려주면 그게 부모요, 그게 부모요. 이 땅의 기업만 물려주려 하지 말고 반드시 신앙의 유산, 유산, 천국의 기업을 물려주는 그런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음. 정말 믿음의 조상이 돼야 되잖아요. 아브라함도 이삭에게 물려, 이삭도 야곱에게 물려, 야곱도 요셉에게 물려줬고, 요셉의 아들들이 지금 여기 므낫세요, 므낫세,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지만 또 요셉을 통해서 그 아들들에게 또 갔는데 그 마길의 손자, 손자의 그 아들, 그 무슨 몇 대요? 므낫세로부터 그 아들에부터 손자로부터 사 대 오 대 또 물려와서 계속 신앙이 지금 몇 대, 아브라함부터 지금 여기 슬로브아까지 오면 벌써 몇 대요? 한 칠, 팔 대 될 거 아니에요? 그래도 그 자손들이 또 아들이 없다 보니까 딸들이 나서서 우리도 그 기업을 주셔야 돼요. 우리도 기업 빼앗기면 안 돼요. 라고. 여러분, 천국의 기업은 절대로 빼앗길 수 없는 거다.
아멘.
다른 거 다 빼앗겨도 천국은 빼앗기지 마라. 다 잊어버려도 예수는 잊어버리지 마라. 치매가 걸려 다 새끼도 잊어버려도 돼. 새끼 이름 몰라도 되고 새끼 몰라도 돼. 새끼한테 아빠라고 소리해도 괜찮아. 그러나 예수만큼은 잊어버리지 말라. 이거야. 예수만큼은. 예수 잃어버리는 날은 끝나는 거예요. 나 죽을 때 십자가를 하나님 보여달라고. 십자가. 여러분, 예수 꼭 붙들어야지. 그러면 나만 붙들지 말고 내 새끼들도 붙들게 하라. 아멘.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한 방법이 뭐예요? 스로보, 스로브핫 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에게 임해서 모세가 뭐라고 그러는요? 그 기업을 지키려면 다른 지파 남자들하고 결혼하지 말고 니들 마음대로 시집간대. 다른 지파에 가지 말고.